85%를 대법원 승소를 했음에도, 지들은 대법원 패배를 했음에도 85%를 떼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. 법적 시효 만료로. 결국에 15%밖에 구제를 못한 겁니다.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게 공기업 맞습니까? 기득권들이 그러고 있어요. 근데 월척 투쟁하면서 좀 아침하고 저녁에 좀 약간 좀 빡세게 갔다고 해갖고서는 다들 자기 생각하고 다 가더라고요. 처음에 200명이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은 150 좀 넘는 것 같아요. 거의 50%가 지금 중도 촬영한 겁니다. 예?
네, 끝나는 거예요.
자, 일단 여기 계신 분들한테 드릴 말씀은 좀 아니고요. 자, 근데 지금 몸이 되게 안 좋으신 분들 많으세요. 자, 몸 안 좋으신 분은 손 드세요. 예. 자, 몸 안 좋으신 분은 어떻게 하냐면 방법이 있어요. 여기서 신구대까지 갔다가 다시 오거든요. 그러면 중간에 잠깐 있다가 거기서 기다려요. 그러다가 또 합류해. 예? 그러다가 저쪽에 가서 버스를 타. 그래갖고 저쪽에 한정거장 가서 기다리고 있어. 오면은 좀 있다가 또 이렇게 해. 이런 식으로 영리하게 하면 됩니다. 예? 그리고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또 올 거예요. 그리고 종합시장까지 갑니다. 그리고 요번에 1일 후원주점 성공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지금 티켓 판매가 2,030만 원 정도 됐어요. 예? 우리가 방송 차량 하나 만들려면 좀 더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사실은 우리가 돈이 많이 안 모여도 돼요.